오늘은 제가 홈카페에 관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저희 집에 있는 간단한 커피 머신 그리고 커피 관련된 용품 소개해 드릴 건데, 이거 모카포트가 저희 집에 이렇게 있거든요. 두 가지가 있어요. 물론 요거는 제가 손님 올 때를 대비해서 조금 큰 사이즈를 샀는데 이게 큰 사이즈가 있거든요. 모카포트 큰 사이즈고 비알레띠 모카포트 이 컵짜리. 뭐 모카포트도 되게 이게 디자인에 따라서 이름이 또 다르던데 이건 이름 뭔지 까먹었다. 이 디자인이 제일 예뻐서 제가 이걸 샀는데 이거는 이 두 컵짜리, 이거는 네 컵짜리, 그리고 이거는 어, 익스프레스라고 하는 모카포트인데 이것도 역시 두 컵 사이즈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샷잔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돼 있는 거였는데 이거에 관한 이제 영상 조금 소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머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드롱기 커피 머신으로 커피 내리는 거, 그런 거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너무 예뻐서 샀는데 음, 네. 아무튼 요거에 관한 영상을 좀 찍어볼게요. 딱 저 밑에까지 물을 받아야 되네요. 저 구멍, 동그라미. 이게 이제 비알레띠에서 나온 인덕션 매트, 매트라고 해야 되나? 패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인덕션 용 팬인데 여기 위에다가 이제 모카포트 올려놓고 하면 돼요. 비알레띠에서 나온 건데 처음에는 은색이었는데 점점 쓰면서 자꾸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음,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빈티지한 느낌이라 계속 씁니다.
다 되면, 추출이 다 되면 이렇게 옆으로 치워줘야 돼요. 이게 인덕션을 꺼도 이 인덕션 매트에 남아있는 잔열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딱 추출이 다 되면 이렇게 옆으로 옮겨놓습니다. 이렇게 모카포트로 내린 아이스 커피가 완성됐습니다. 이거를 샀던 이유는 단순히 너무 이뻐서 인덕션이 돼서 두 가지가 다였어요. 이 후기 찾아보지도 않고 너무 예뻤고 마침 포인트가 있었고 뭐 이래 이래 가지고 이걸 샀던 것 같은데, 진짜 좀 제가 어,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예쁜 띠리리 뭐 이런 느낌 정도까지도 들 정도로 진짜 좀 오묘한 제품이에요. 한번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이렇게 컵이 두 개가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비알레띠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되게 이런 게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보면 그 모카포트랑 비슷해요. 이렇게 원두 놔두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 여기까지 물 넣어주고 하면은 이제 커피가 여기로 추출이 돼서 컵에 떨어지는 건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원두를 채워주고 사실 얘는 tamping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평평하게 하는 게 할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얘는 tamping도 안 돼요. 사이즈가 딱 똑같아가지고 그냥 위에 납작하게 해주는 정도? 평평하게 해주고 또 여기에 맞게 물을, 아, 냉수 말고 물을 받아주면 돼요. 이렇게 한 대략 이 정도? 그러고 나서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이거 모카포트용 필터를 제가 예전에 샀던 건데 사실 막 안 써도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써요. 추출될 때 원두 가루가 좀 덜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쓰는데 사실 저는 이거 잘 안 써서 이거 하나 사고 진짜 되게 오래 써요. 수인장도 안 쓴 것 같은데 이렇게 잠궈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고 컵 두 개 올려놓고 인덕션을 키면 되는데, 얘 최대의 문제점은 이게 구경이 작아요. 이 밑에 부분이. 그래서 이 인덕션에서 최소한으로 이제 인식할 수 있는 그 사이즈보다 이게 애매하게 진짜 딱 맞는 편이라서 한 번씩 이 인덕션 인식이 안 될 때가 있어서 조금 그거는 인지. 커피를 추출되는지 한번 보시고. 오! 나온다! 오, 설거지하다 보니 나왔어. 해봐. 이래 다 인식이 안 돼요. 다 나오지도 않았는데 인식 됐다 안 됐다니까. 해봐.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완전 진짜 시원해. 장난 아니에요. 보이시나요? 시작 전에 분명 하얀 인덕션이었는데 그냥 아주 처참 그 자체.
이렇게 커피 자국. 그러니까 제가 이걸 안 쓰죠. 예쁜 띠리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 진짜 집안에서 쓰는 거는 비추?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 밖에서 커피가 막 튀어도 상관이 없는 곳에서 쓰시는 거는 진짜 추천드려요. 처참해 처참. 그 자체. 너무 예쁘지만 처참했다. 비록 커피가 많이 튀었지만 이거를 원샷, 두 번째 샷까지. 그리고 이 잔이 뜨거워요. 이게 뜨거워. 그렇게 커피 완성. 따란. 커피 끝. Cheers. 청소는 조금 있다가. 이게 이제 저희 집에 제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내려먹는 홈카페 이제 머신인데요. 드롱기 데디카 커피 머신하고 그다음에 오른쪽에는 스메그 원두 그라인더예요. 제가 한번 저번에 스메그 원두 그라인더 소개하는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 어 이제 언박싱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쭉 계속 그냥 뭐 나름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스메그 그라인더. 이 스메그 원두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스메그 ambassador로 활동을 하고 리워드로 이제 받은 제품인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 사실 두 개가 세트가 색깔이 맞지 않지만 쭉 사용하고 있거든요. 색깔이 맞으면 너무 좋겠는데 좀 그런 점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드롱기 데디카 커피 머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옛날에 여기 이사 오기 전부터 사용하던 제품인데 어 뭐 이래저래 포인트 같은 걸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포인트로 이 기계를 되게 좋은 기회로 이제 구매를 했는데 어 일단 디자인 너무 예뻤고 그다음에 기능도 나쁘지 않아서 뭐 지금까지 그냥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사실 드롱기 데디카 머신을 이제 해외 직구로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압력을 주는 그게 이제 전압? 뭐 이런 게 다르면 조금 제대로 안 된다고 이거는 국내 정품으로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해외 직구를 했는데 이게 전압이나 이런 게 달라가지고 압력이 제대로 안 나와서 부품을 교체하고 뭐 이런 후기들을 제가, 제가 좀 봤었어요.
이렇게 에스프레소 추출이 다 됐습니다. 이게 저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쿠쿠 얼음 정수기인데 어, 진짜 이거 사용하고 나서 엄청 홈카페가 엄청 편해졌어요. 얼음도 바로 나오고 뜨거운 물도 이제 온도 조절해서 받을 수 있고 어, 온수, 정수, 냉수 이렇게 다 나오는데 이거 하니까 집에서 커피 내려 먹기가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온수 바로 내려 먹으면 되고 그다음에 얼음 같은 경우에도 바로 이렇게 제빙해서 뽑아서 먹으면 돼가지고 아이스 커피 마시기도 되게 편하고, 물론 얼음이 많이는 안 나와요. 이게 한 아이스 커피 한 세네, 네다섯 컵 정도 뽑아내면 얼음이, 얼음통이 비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긴 해도 하루에 뭐 네다섯 잔을 가-, 동시에 먹을 일이 잘 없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 이렇게 샷 내린 거를 커피잔에 이렇게 내리는, 그냥 이제 이렇게 샷잔에서 이제 에스프레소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커피잔에 크레마가 이렇게 싹 올라가는 게 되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물론 이제 이 크레마가 많이 안 올라올 때도 있지만 이 정도면 대략 만족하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아우, 다리야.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